<laughs> 거예요. 제가 보면 한 십이. 안녕하세요. 순서대로 안 하고 제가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봐요. 이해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금방왕언니입니다. 반가워요. 오늘은 그 하트 반지 네 종과 하트 귀걸이, 팔찌, 목걸이, 원석 반지 여덟 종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제가 보면 여자들은 하트 반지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꾸준히 찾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하트 반지를 소개합니다. 자, 먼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제가 좀 끼고 있어요. 보면 이렇게 하트가 이렇게 좀 통통하게 좀 입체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또 여기 있는 거는 그 하트 속에 또 하트가 하나 들어있고, 또 요거는 그 하트에 큐빅이 조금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다이아 커팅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요것도 이렇게 패션으로 많이 끼죠. 검지에다가도 끼고 약지에다 끼고 많이 끼시죠. 뭐 요즘 뭐 이렇게 보면 이 특히 이제 제 나이에 아들들이 있어서 뭐 아들들이 돈을 쓴다, 그럼 그 돈을 안 나가게 하려면요, 요런 반지를 꼭 중지에다 끼라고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우리 아들이 조금 돈을 썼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꼭 중지에다 꼭 반지 하나는 그렇게 끼고 있습니다. 뭐 한번 믿거나 말거나 이제 그렇다고 하니까 제가 우리 아들이 돈을 좀 덜 쓸라나 하고 요걸 가운데 끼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요거요. 반지를 이렇게 하고 보니까 이렇게 또 팔찌를 많이 찾으셔요. 팔찌는 요 체인 요 정도면 이렇게 얇지는 않아요. 요것도 예쁘죠. 깜찍하고. 보통 이제 뭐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이월 사일인가 입춘이죠. 이제 봄도 오죠. 그러면 겉옷 좀 벗고 이렇게 어디 이렇게 외출했을 때 이렇게 하트, 요게 이제 토굴바거든요. 예, 너무 귀엽고 예쁘죠. 항상 봄이 시작이 됐다 하면 젊은 층들은 하얀 와이셔츠를 많이 입더라고요, 제가 보면. 그래서 저도 막 따라서 봄 되면 하얀 와이셔츠를 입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롱줄로 요 아마존 나이트라고 하거든요. 요것도 원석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푸른색 계통을 너무 좋아해서 너무 예뻐요. 깜찍하고. 집에 혹시 줄이 있으시면 요 펜던트만 하시면 되니까 너무 예쁘죠. 우리는 이제 이렇게 조금 이제 봄도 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좀 깜찍하게 너무 예뻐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이런 색상이라면 길에 가다가도 옷이고 뭐고 다 사요. 너무 좋아요. 이거를. 너무 예쁘죠. 이쪽은 이렇게 광을 낸 거고 이쪽은 이렇게 무광 처리를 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무광이 더 잘 어울리네요. 보니까 너무 예쁘죠. 다음은 원석 반지 여덟 종을 소개합니다. 요즘 이렇게 손님들이 오팔을 많이 찾으세요. 요거는 지금 핑크 오팔에다가 그 사이드에 그 여덟 개 그 그레이 다이아를 이렇게 했어요. 너무 고상하고 예쁘죠. 그레이 러프가 여덟 개가 들어있고 너무 예뻐요. 고상하니 예뻐요. 그리고 요거는 약간 그 타원 모양이면서 이걸 갖다가 오벌 느낌이라 그러죠. 이렇게 타원이면서 사이드에 스톤이 이렇게 쫙 돌아가 있어요. 이런 것도 봄도 되고 너무 예뻐요. 이런 거 예쁘죠. 너무 예뻐요. 이거. 그리고 이제 조금 이렇게 보면 이건 좀 더 화려하죠. 요거는 보면은 이렇게 이제 스톤이 꽃 모양으로 양쪽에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이렇게 꼈을 때 요쪽 모습도 보고 그 다음에 요쪽 모습도 보고 너무 세련되고 이쁘죠. 오늘 저녁에 저희 손님이 이거 오팔을 찾으러 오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선을 보여드렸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거요. 그리고 이제 에, 원래 오팔이라는 게 이렇게 이제 밀크 오팔이라 그러죠, 요거는. 근데 요것도 하나 보면 세팅이 이렇게 된 게 보면 알 물린 데가 이렇게 그 볼로 너무 이렇게 섬세하게, 저는 이런 것들이 정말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너무 세팅이 고급스러워요. 그죠? 지금 제가 물려놓은 거는 요거는 지금 합성이에요. 이거 밀크 오팔. 천연이면 좀 가격대는 있더라고요. 그리고 보석 중에서 오팔이 강도가 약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이거 물릴 때도 굉장히 신경 써서 물려야 되고, 이제 요거는 칼세도니아. 요것도 색상이 너무 이쁘고, 요것도 정말 이거 이렇게 보면 세팅해 놓은 게 지금 이게 조각으로 꽃을 하나하나 이렇게 해서 세팅을 했거든요. 가장자리에 막 꽃이 피어 있어요. 그래갖고 스톤을 물리고 이렇게 물고 있는 그런 거. 이것도 너무 예쁘죠. 아, 이제 봄도 되고 막 이런 반지 하고 놀러 가고 싶네요. 벌써 마음이 들뜨네요. 반짝반짝 이게 그 꽃 모양이 요것도 좀 뭐라 그럴까 그 커팅이 돼가지고 반짝반짝해요. 너무 그 옆에가 아주 섬세하니 조각 하나하나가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제 요 반지는 이제 요런 건 지금 그 오렌지 사파이어라고 해서 사파이어도 여러 가지 색깔이 나오잖아요. 요게 지금 오렌지 사파이어에다 그 옆에는 그레이 러프. 요것도 정말 세련되고 이쁘죠. 제가 이렇게 가지고 나오는 반지가 이렇게 평범한 반지는 아닐 거예요. 이렇게 흔하게 보지 못하는 그런 제품들일 거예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렇게 하나만 끼셔도 되고, 요거는 이제 그 물방울 모양으로 루비를 이렇게 세팅한 거거든요. 요것도 이렇게 검지에다가 포인트 주기는 딱 이렇게 가드링을 하나 더 하면 이제 이렇게 조금 두꺼워 보이죠. 예쁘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에메랄드 라운드예요. 요거는 원석이고요. 요거는 이제 베젤 세팅이라고 하죠. 이렇게 한번 쌓은 거, 여기 미리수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그 블랙 도금을 은은하게 했어요. 요즘은 이렇게 반지가 이렇게 앤틱한 느낌으로, 아, 너무 예뻐요. 저는 생일이 오월이라서 에메랄드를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해요. 너무 예쁘죠. 에메랄드, 아, 너무 예뻐요. 은은하게 이렇게 그 블랙 도금을 해서 더 고급스러워 보이죠. 좀 앤틱한, 나이도 안 들어 보이고 세팅이 아주 고급스럽죠. 오늘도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